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남 배우이자 개념 배우로 불리며 대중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아온 정우성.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완벽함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었습니다. 연기력은 물론 인성까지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수많은 팬들의 워너비 스타로 군림해왔죠. 그런 그에게 최근 그야말로 충격적인 혼외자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대중은 경악했고 그의 완벽한 이미지에 금이 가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정우성은 침묵 끝에 모두를 놀라게 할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혼인신고였습니다. 과연 이 모든 논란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며 정우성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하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4년 3월 대한민국 연예계는 한 가지 소식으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바로 모델 문가비가 배우 정우성과의 사이에서 아이를 출산했다는 충격적인 폭로였습니다. 이 소식은 삽시간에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고 각종 언론 매체들은 앞다퉈 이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대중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사생활 논란과는 거리가 멀었던 정우성에게 혼외자라는 단어는 너무나도 이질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완벽한 이미지에 치명적인 타격이 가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문가비는 자신의 SNS를 통해 아이의 사진과 함께 정우성을 암시하는 글을 올렸고 이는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습니다. 대중은 정우성의 해명을 요구했지만 그는 침묵했습니다. 그의 침묵은 오히려 의혹을 증폭시켰고 각종 루머와 억측이 난무했습니다. 한때 개념 배우로 칭송받던 그에게 무책임한 남자라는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출연작들은 비난의 대상이 되었고 광고계에서는 손절 움직임까지 보였습니다. 정우성은 생애 최악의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 혼외자 논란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모두가 정우성의 몰락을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청룡영화상 시상식 무대에 섰습니다. 그는 수상 소감 대신 떨리는 목소리로 대중에게 사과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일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모든 비난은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 아이의 아버지로서 마땅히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사과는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특히 모든 비난은 제가 감당하겠다는 그의 말은 책임감 있는 남자의 모습을 보여주며 싸늘하게 식었던 대중의 마음을 조금씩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사과는 단순한 사과가 아닌 자신을 향한 모든 비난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겠다는 정면 돌파 선언이었습니다. 정우성의 사과 이후 대중은 혼외자 논란에 숨겨진 진실에 대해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문가비와의 관계는 정우성이 10년 넘게 교제해온 비연예인 여자친구와 일시적으로 별거하던 시기에 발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정우성은 오랜 연인과의 관계에서 잠시 소원해져 별거를 시작했고 그 시기에 문가비와 우연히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외로움과 공허함 속에서 시작된 만남은 예상치 못하게 아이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정우성은 아이의 존재를 알게 된 후 큰 충격에 빠졌지만 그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이를 자신의 친자임을 인정하고 양육에 대한 책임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대중의 반응은 또다시 엇갈렸습니다. 그래도 바람 피운 건 아니지 않느냐는 옹호론과 별거 중이라도 엄연히 연인이 있는 상태에서 다른 여자를 만난 것은 잘못이다라는 비판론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하지만 정우성이 아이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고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지 않는 모습은 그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가져왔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 혼외자 논란의 중심에 있던 문가비가 돌연 침묵을 깨고 자신의 입장을 밝히면서 또 한 번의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정우성 씨는 아이의 아버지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나는 그에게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하지 않았으며 아이의 양육은 전적으로 내가 책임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녀는 정우성 씨와 그의 오랜 연인에게 더 이상 피해가 가지 않기를 바란다며 자신을 둘러싼 루머와 억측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문가비의 이 같은 발언은 대중의 시선을 정우성에게서 조금이나마 떼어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발언은 정우성의 책임감 있는 태도를 더욱 부각시켰고 대중은 혼외자 논란을 정우성의 개인적인 불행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혼외자 논란이 어느 정도 수그러들 무렵 또 한 번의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정우성이 10년 넘게 교제해온 비연예인 여자친구와 혼인신고를 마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배우의 사생활이라 확인해줄 수 없다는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지만 이는 사실상 결혼을 인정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대중은 경악했습니다.
혼외자 논란의 한가운데에서 정우성이 오랜 연인과 결혼을 선택했다는 것은 그야말로 드라마 같은 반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정우성의 여자친구는 혼외자 논란 속에서도 묵묵히 그의 곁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녀는 정우성에게 어떤 비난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에게 힘이 되어주며 위기를 함께 헤쳐나갔습니다. 그녀의 굳건한 사랑과 믿음은 정우성에게 큰 용기가 되었고 그는 그녀와의 결혼을 통해 자신의 잘못을 속죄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정우성에게 단순한 연인이 아닌 삶의 동반자이자 정신적 지주였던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 혼인신고 소식이 전해진 후 정우성의 오랜 팬클럽에서는 그에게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특히 팬들은 그의 아내에게 힘든 시간을 견뎌줘서 고맙다. 두 분의 사랑을 응원한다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는 그동안 정우성에게 쏟아졌던 비난과 질타와는 사뭇 다른 반응이었습니다. 대중은 정우성의 책임감 있는 태도와 그의 아내의 헌신적인 사랑에 감동했습니다. 정우성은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섰고 그의 아내는 그를 끝까지 믿고 지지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진정한 사랑과 책임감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정우성은 혼외자 논란이라는 최악의 위기를 겪었지만 오히려 이를 통해 더욱 단단해지고 성숙한 인간이자 배우로 거듭났습니다. 그의 아내 역시 세상의 비난 속에서도 사랑을 지켜낸 강인한 여성으로 대중에게 각인되었습니다. 정우성은 이제 한 아이의 아버지이자 한 여자의 남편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혼외자 논란을 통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오랜 연인과의 결혼을 통해 사랑과 믿음의 중요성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행보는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그를 향한 비난의 시선은 점차 존경의 시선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정우성이 앞으로도 배우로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것이며 동시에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책임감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미 차기작 촬영에 돌입했으며 그의 연기 활동은 더욱 깊이 있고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우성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배우의 스캔들을 넘어 인간이 살아가면서 겪는 고난과 역경, 그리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얻는 깨달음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예상치 못한 반전 혼외자 논란 이후 정우성은 한 인터뷰에서 이번 일을 통해 내가 얼마나 나약한 인간인지 깨달았다.
그리고 동시에 나를 믿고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앞으로는 더욱 겸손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인터뷰는 그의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고 대중은 그의 솔직함에 감동했습니다. 정우성은 자신의 잘못을 숨기거나 회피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를 통해 더욱 성숙한 인간으로 거듭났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으며 그는 진정한 의미의 국민 배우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의 새로운 시작은 한국 연예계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지며 앞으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삶의 무게를 견뎌내고 더욱 단단해진 진정한 영웅으로 대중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정우성은 혼외자 논란이라는 인생 최대의 위기를 겪었지만 그는 이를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는 묵묵히 그를 지지해준 오랜 연인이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진정한 사랑과 책임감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정우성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그의 앞날의 행복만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의 용기 있는 선택과 책임감 있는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